봄, 가을에 입기 좋은 기능성 트레이닝 나이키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날씨가 선선해지고 추워지면은 긴팔, 긴바지 많이 입으시죠? 근데 긴팔, 긴바지 입다 보면은 좀 땀이 나기도 하고 그럼 또 덥기도 하고 그래서 좀 고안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는 저랑 젤리가 입는 트레이닝들이고요. 좀 섞여 있어요. 크기는 이렇게 두 갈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쪽은 보급형입니다. 뭐 선수한테 지급이 되기는 했는데 뭐 업그레이드판은 아닌 그런 형태고요. 이쪽에 있는 형태들은 선수용에 가까운 고기능성 제품이라고 보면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쪽은 베이퍼 니트, 이쪽은 그냥 일반 드릴탑. 4분의 1 정도 집업이 된다 해서 뭐 4분의 1 집업으로 해가지고 올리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드릴탑이라고 용어를 한번 통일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드릴탑은 나름 꽤 고급스럽습니다. 여기에도 나이키의 기술인 드라이핏 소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 2010년 그 이후부터는 거의 모든 제품에는 드라이핏 기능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 있는 다른 제품들과 뭐가 다르냐? 고급형은 여기 보시면은 베이퍼 니트라고 합니다. 드라이핏 기능은 그대로 들어가 있고 거기에다가 그 이름에서 말하듯이 니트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통기성이 조금 강화된 그런 제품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은 내구성이 조금 떨어지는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내구성 떨어질 때까지 입는다면 이미 뭐 거의 한 3년, 4년, 5년 이상은 입어야 내구성이 떨어지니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쉽게 국가대표 시즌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게 16, 18 시즌 국가대표의 드릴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즌에 좀 이슈가 뭐냐면 이 시즌에 국대 드릴탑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드릴탑 자체가 약간 타이트하게 나온 감이 없지 않아 있고 또 특히나 옥색의 경우에는 저는 100 정도 입거나 105 정도 입는데 라지 사이즈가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남색으로 사시면은 되게 타이트합니다. 이상하게 남색이 좀 타이트하니까 유의를 해주시고요. 같은 세트로 나오는 바지들을 스트라이크 팬츠라고 합니다. 이것도 스트라이크 드릴탑이라고 하고요. 16, 18 시즌 스트라이크 팬츠가 악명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입을 했다가 전혀 신축성이 없어서 엉덩이가 터질 뻔해서 바로 저렴한 값에 저는 다른 시즌, 여기가 좀 다르죠? 색깔이 미묘하게 다릅니다. 이 시즌은 그 전 15년도에 입었던 제품인데요. 손흥민 선수도 너무 불편했는지 그 당시 국가대표들이 15년도, 14년도 유니폼을 다시 꺼내서 입었던 촌극이 벌어졌습니다. 좀 아쉽고요. 그리고 국가대표 특징은 KT 마킹이 들어가 있죠. 저는 여기 좀 고민 중입니다. KT 마킹을 할지 안 할지. 드릴탑의 특징은 초가을이나 겨울까지도 입을 수 있게 이렇게 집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따뜻하고요. 베이퍼 니트가 사실 뭐 예민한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따뜻하니까 웬만큼 드라이핏 정도의 통기성만 돼도 입기는 무방하고요. 그리고 어차피 국가대표 선수들이 그때 당시에는 베이퍼 니트가 없었고 에어로 스위프트라는 게 다른 한 17년도부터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지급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국가대표도 똑같은 걸 입었다라고 생각하시고 요걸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전 시즌 바지는 정말 쫀득쫀득해요. 여기가 장난 아닙니다. 소재가. 구하지는 못해서 그냥 비슷한 제품 구해가지고 커스텀을 했습니다. 이 다음 시즌 거는 제가 안 샀어요. 형광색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러시아 월드컵 시즌인데 그거는 구입하지 않고 패스를 하고 20, 22 시즌으로 넘어갑니다. 이때 올림픽 대표팀들도 비슷하게 입어서 도쿄올림픽에 나갔고요. 또 요거를 입고서 카타르 월드컵 예선전 정도 치를 때 훈련을 했던 그런 옷들입니다. 이때 당시에도 디자인도 참 예쁘게 나오고 했는데 좀 큰 변화가 요렇게 고무 재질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런 게 포인트고요. 나이키에서 신경을 좀 많이 써준 그런 트레이닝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 제품은 바지도 상당히 품질도 좋고요. 그냥 일반적인 스트라이크 드릴탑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품질을 갖추고 있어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김민재 선수가 입은 거를 보고 반해서 샀고요. 바지는 저는 7부 바지로 했습니다. 겨울이 되면 여기다가 타이즈 같은 걸 더 입으면 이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시즌이죠. 이것도 참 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드디어 이번 시즌 22, 24 시즌 트레이닝입니다. 요때부터는 드디어 국가대표의 베이퍼니트 재질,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이름인데요. 베이퍼니트가 아니라 드라이핏에서 좀 더 발전했다. 드라이핏 ADV advanced 버전으로 출시가 돼서 국가대표에 지급이 됐습니다. 저한테는 너무 감격스러운, 드디어 우리나라 이게 왔구나. 그래서 무늬들도 보시면은 상당히 디테일이 있고요. 이게 그냥 그려진 게 아니라 섬유가 이렇게 짜여져 있어요. 그리고 마크도 이쁘고, 마크에도 이렇게 햇빛을 비춰보면은 이런 게 보이시죠? 오돌토돌. 지퍼도 되게 작습니다. 그래서 이게 운동하다가 거슬릴 수 있잖아요. 그러지 않도록 지퍼도 굉장히 소형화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드라이핏 ADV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드릴탑 같은, 그러니까 상의 같은 경우에는 국가대표 유니폼이 출시되던 날 얘도 풀려 있었어요. 그래서 나이키 강남점에 제가 출시날 갔었는데 ADV 버전도 있었습니다. 그냥 일반 드릴탑도 있고요. 얘는 통기성이 상당히 좋아요. 장점이라고 하면은 통기성, 겨울에 보온성도 나름 준수한 것 같고요. 근데 좀 타이트합니다. 많이 타이트하니까 좀 참고해서 입어주시고요. 100을 입는 분들 라지 괜찮고요. 한 105까지 가시는 분들은 엑스라지, 105까지 조금 안 되셔도 엑스라지를 입으셔도 조금 타이트하니까 입을 만한 것 같습니다. 길이감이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 나이키 가서 한번 꼭 입어보시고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상의는 팔아놓고 하의가 정말 시중에 안 풀렸었습니다. 선수들이 입고 안 입어야 나오는지 왜 나이키에서 도대체 안 푸는 건지 모르겠는데 드디어 좀 풀렸습니다. 레사모에도 또 이런 제품들을 유통하시는 유명한 분이 있으셔가지고 그분 글이 언제 올라오나 알람을 맞춰놨다가 구입을 했습니다. 어젠가 또 올라왔더라고요. 한 2만원 떨어져. 역시 존버가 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급하지 않으시면 좀 기다렸다가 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거도 역시 바지가 상당히 타이트하고요. 어디까지나 이건 약간 감성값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거를 입으나 이 전 버전에 그냥 스트라이크 팬츠를 입으나 겨울에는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감성값, 선수들이 입는 거 그대로 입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것들을 입으시면 좋고, 또 아니다 그냥 괜찮다 그럼 스트라이크 팬츠를 입으셔도 상관없습니다. 18, 20 시즌 이전에는 스트라이크 팬츠밖에 없었습니다. 국가대표의 경우에는. 그리고 2022, 24 시즌부터 ADV 버전, 베이퍼니트와 같은 재질의 그런 제품들이 출시가 됐습니다. 국가대표의 경우입니다. 여기까지 국가대표 유니폼으로 알아보면은 봄, 가을 트레이닝, 운동복 정리를 드렸고요. 편은 드라이핏 어드밴스드 제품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